주님, 우리로 신앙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세상의 즐거움과 비교할 수 없는 참된 행복을 찾게 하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는 근심과 걱정에 휩싸여 살아갑니다. 행복을 앞두고도 감사하지 못하고 우리는 의심과 불안으로 자신을 몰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지만 여전히 우리는 천국의 신비를 경험하지 못하고 이곳 저곳 기웃거리며 꿈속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와 기억과 소유라는 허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여, 이제는 십자가 능력으로 우리를 살리셨고 복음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깨어 살아있는 신앙의 여정을 걷게 하소서. 아무리 들이켜도 해갈되지 않는 세상이 주는 행복을 넘어 모든 두려움이 사라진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가 공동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준비하고 있어라. 마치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처럼 되어라. 주인이 돌아왔을 때 깨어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들은 행복하다. 그 주인은 띠를 띠고 그들을 식탁에 앉히고 곁에 와서 시중을 들어줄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녘에 오든 준비하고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들은 얼마나 행복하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살림살이 좀 괜찮으십니까? 날씨는 덥고 물가는 비싸고 시국은 어지럽고 전쟁과 전염병은 끝도 없는 요즘 같은 때일수록 실낱 같은 행복이라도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다는 정도보다 더 행복하면 뭐라고 보통 말합니까? 행복해서 어쩔 줄 모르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 행복해서 어쩔 줄 모르는 일이 많이 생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행복과 관련해서 행복 너머에는 무엇이 있는지 설교 형식보다 한여름밤의 이야기처럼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통상 일 년에 두어 번쯤 이렇게 이야기식으로 하늘뜻 펴기를 합니다. 조금 긴장감을 풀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지난주에는 시카고의 어떤 사람이 어쩔 줄 몰랐을 것입니다. 도시 외곽의 스피드웨이라는 주유소에서 복권을 구입한 사람 중에 행운을 거머쥔 사람이 있었죠. 당첨금이 십이억 달러라고 하죠. 한국 돈으로 일조 오천억 원 정도 된다고 하니까 참으로 어쩔 줄을 몰랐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복권에 당첨된다는 것은 사람이 운석이나 벼락에 맞을 확률보다 더 희박한 확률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렇게 어마어마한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생각보다 소소한 일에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 깜짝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더 소소하게는 잠시 나갔다 왔더니 외출한 사이에 누군가 집을 깨끗이 정리를 해놨다든지 하는 이런 생활의 변화에도 우리는 어쩔 줄 모르게 됩니다. 여러분은 미국행 비자가 처음 나왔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있을 때입니까? 이처럼 굉장히 공들여 준비한 일이 통과됐을 때, 본인이나 자녀가 원하던 대학에 합격했을 때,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거나 결혼식을 올릴 때, 이렇게 우리 일상을 돌아보면 참 즐거운 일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행복감이 갑자기 들이닥치면 우리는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신체 반응을 경험하게 되죠.
어쩔 줄 몰라도 좋으니까 매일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다고 매일 행복한 일이 빵빵 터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는 어쩔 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쉽게도 우리는 기억력이 참 좋습니다. 이성도 발달해 있습니다. 동일한 자극으로 같은 행복감을 느낄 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존재이기 때문에 행복도 계속된다면 결국은 어쩔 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쩔 줄 아는 상태를 다른 말로 하면 평정심이라고 합니다. 빤히 보이는 상태입니다. 마음이 들쭉날쭉하지 않습니다. 어떤 회사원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중에 어쩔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어쩔 줄 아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노련하다고 하죠. 또 어쩔 줄 모르는 신입사원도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은 미숙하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만일 너무 좋은 마음이 희한하게 계속된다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쩔 줄 모르는 마음이 몇 날 며칠이고 감춰지지가 않는다면 그때는 사람들이 미숙하다고 생각하는 차원을 넘어서 좀 갸우뚱하면서 이상하게 쳐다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 약속을 하고 만들어가는 이 사회라는 공간에서는 심혈을 기울여서 평정심을 되찾으려고 노력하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쩔 줄 아는 상태로 자신을 가누려고 하죠. 좋은 것도 아니고 싫은 것도 아닌 상태로 머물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서 다들 하는 말이 뭡니까? 어디 뭐 재밌는 것 좀 없나? 천년만년 행복하게 살 방법이 없을까? 참 우리는 아이러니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는 속세의 사람들 얘기입니다. 여기 행복의 근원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박해를 당하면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들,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십자가에 달릴 수 없다고 자신의 죽음의 방법조차 선택했던 사람들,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기에 여념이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당대 최고의 문명이라는 로마의 사람들이 좀 더 자극적인 것, 좀 더 자극적인 것들을 찾아서 행복의 총량을 채워나가려고 할 때 그 로마의 지하 카타콤에서는 한 줄기 햇빛에 자족하며 복음이 주는 행복에 겨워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세상이 도저히 뺏을래야 뺏을 수 없는 행복을 하늘에 쌓아두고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행복이 쌓여있는 나라를 천국이라고 하고 또 하나님 나라라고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는 모임이 있는데 그곳을 교회라고 하죠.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교회가 뭔지는 알죠.
하나님 나라의 행복에 도달하는 비결을 가르쳐주는 모임을 교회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섬기시는 이 교회, 여러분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함께 지켜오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터전인 이 교회라는 곳은요, 바로 행복의 나라, 하느님의 나라, 곧 천국 가는 비결을 가르쳐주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교회가 처음 시작된 곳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었습니다. 인생 처음으로 스승을 만나 사랑하는 님을 만나서 어쩔 줄 모르던 제자들이 바로 그 등장인물이에요. 이미 떠나가 버리신 그 님이 언제 다시 오시려나 하고 뜨거운 가슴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가 지납니다. 이틀이 지납니다. 여러 날이 지납니다. 그저 뜨겁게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불의 혀처럼 내려온 성령으로 완전히 이전까지 살아가던 세상을 벗어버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기쁨에 취해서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당장 그들을 체포하러 온다 한들 몸을 가눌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지경을 천국이라고 하고 그러한 지경을 경험하는 것을 천국 백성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의 제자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그 능력에 힘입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지 어느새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전염병이 닥쳐와도 교회는 굳건했습니다. 전염병과 전쟁이 겹치면서도 물가도 올랐지만 여전히 교회는 살아있습니다. 여전히 교회는 살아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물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전히 그리스도로 인해 행복한가? 여전히 교회를 통해 천국의 비밀을 맛보고 있는가? 우리는 세상을 살아오면서 영원 무궁한 것은 하나밖에 없다. 바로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이 우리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세상이 아무리 이상하게 생각해도 즐거워하던 그 행복한 신앙의 경험 또한 어느샌가 회복되어야 할 첫사랑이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평정심보다 유지하기 힘든 것은 어쩔 줄 모르는 그 기쁨을 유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언제부턴가 신앙의 기쁨으로부터 오는 최상의 행복감이 사라져가는 것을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그 행복감을 회복할 것인가 라는 how에 머물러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가 아니라 왜, why라는 물음의 열쇠로 문을 열어야 이 질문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러한 행복감이 우리에게 사라지게 됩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 문제입니다. 하나는 근심이에요. 다른 하나는 의심입니다. 근심과 의심이. 만일 드라마에서 한 여자가 산부인과를 다녀왔어요. 그 다음에 남편에게 말합니다. 여보, 나 임신했어 라고 고백한다고 해봅시다. 이때 전형적인 대답이 뭡니까?
차마 말을 못하는 거예요. 침묵이에요. 침묵은 침묵인데 희열이 섞여 있는 침묵입니다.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서 감격이 치솟아 올라서 차마 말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다음 정말 어떻게 너무 잘됐다, 사랑해 자기야, 우리 애기 뭐 먹고 싶어요? 뭐 이런 게 보통의 행복한 부부에게서 볼 수 있는 장면이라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어, 뭐야, 자세히 말해봐. 분유값 순이고 지금 학교 다니잖아. 졸업은 어떻게 할 건데? 이 사실 아는 사람 누구야? 누구누구한테 얘기했어? 진짜 나을 거야? 이렇게 대답하는 장면들도 티비에서 가끔 보게 되죠. 일단 근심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그리고 의심과 불안으로 자신을 몰아갑니다. 이렇게 근심과 의심으로 가득 찬 세상을 뭐라고 할 수 있냐면 하나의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그런 꿈에서 깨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과 억압으로 가득 찬 세상을 십자가로 단박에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날은 꿈에서 깨고 싶어도 깨지 못하는 날이 있는 것처럼 평생을 근심, 걱정, 의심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다 보면 꿈꾸다가 인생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옥스퍼드 대학의 면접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이 있다고 하죠. 지금 당신이 살아가는 인생이 꿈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인문학에서는 잘 알려진 테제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는 잠시 벌어진 틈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옥스퍼드 면접장에서 당황한 학생의 마음처럼 우리가 차마 이야기로 조리 있게 풀어낼 수는 없지만 그 틈을 경험한 순간들은 여러분 있을 거예요. Liquor store나 델리 가게를 운영하던 사람들이 좀 위험한 직업이죠. 그 괴한들의 총 앞에서 순간 그 틈을 만나고 돌아왔다는 얘기를 몇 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엄청난 교통사고가 난 줄 알고 아 이제 천국행이구나 생각했다가 희한하게 간발의 차이로 털끝만큼도 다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등골이 서늘하면서 아주 찰나의 순간이지만 꿈에서 잠시 깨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찰나의 순간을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 또 경험을 하더라도 그게 꿈에서 벗어난 것인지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꿈속에서 우리는 아주 성실합니다. 뉴욕도 갔다가 보스턴도 갔다가 서울도 갔다가 제주도도 갔다가 아침 저녁 애들 라이드도 하다가 삼시세끼 먹다가 인생이 저무는 거예요. 또 돈도 벌어보다가 신문에 이름 석자 내는 것도 즐기다가 가는 데마다 했던 얘기 또 하면서 애들 자랑도 늘어놓다가 상석에 앉아서 대접받다가 이렇게 끝을 알 수 없는 꿈길을 헤매기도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꿈에서 좀 깨어나 보고 싶다. 하나님의 나라를 참으로 경험해 보고 싶다. 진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꿈이 진짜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성실하죠. 깨어나는 게 뭐 밥 먹여주냐, 신앙이 밥 먹여주냐, 이렇게 되물어요. 체면상 속으로만 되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꿈속에서 아우성됩니다. 내 과거를 돌려달라, 내 청춘을 돌려달라, 내 아내, 내 남편, 내 귀엽고 사랑스럽던 자식 되돌려달라. 내 기억, 내 사랑, 내 돈, 내 집, 내 차와 같은 과거의 것, 이제는 허상이 되어버린 것들을 붙잡고 근심과 의심 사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꿈속의 인생입니다. 심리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로 회복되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진짜 치료받고 싶어하는 환자는 드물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어떠십니까? 아침잠이 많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개 아침잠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제 스승입니다. 집에서 벌떡 일어나는 사람들이 저는 제일 부럽습니다. 사십 년 넘게 저는 야행성이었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코로나 때부터 새벽마다 성경 말씀 묵상하고 정리하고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드려야 돼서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깨어나는 게 기쁨이라는 것을 조금씩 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모습을 보고 저한테 열심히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게 아닙니다. 깨어난다는 것 자체예요. 잠에서 깨어난다라는 것은 편안함이 깨지는 순간이에요. 꿈속에서 지지고 볶고 설령 쫓기고 막 교통사고 나는 꿈을 꾸고 있더라도 그래도 꿈이 좋습니다. 속담에 보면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 이런 말이 있어요. 속마음은 천국보다 이승에 있는 거예요. 깨어나는 것보다 꿈속이 편한 거예요. 편안한 음악과 커피 향이 어우러지는 아침 햇살이 내리쬐는 아침일지라도 아, 오 분만 더, 십 분만 더 그렇게 꿈속에 있고 싶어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내가 의지가 있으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근데 의지가 없는데 누군가 깨운다. 그것은 더 괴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나도록 만들어주는 모임이 바로 교회인데 깨우지 않는 성직자가 많습니다. 그분들 입장에서는 깨우지 않는 게 기술이에요. 교회에서 깨어날 듯 말 듯 꿈결 같은 인생을 유지시켜주면서 깨어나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을 최대한 많이 모집하는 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그러한 꿈속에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쫓는 것이 다름 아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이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태양이나 달이 비칠 필요가 없는 도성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도성의 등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도성에는 다시는 밤이 없습니다. 어둠 밤중에 헤매며 꿈속에서 살아갈 필요가 없는 나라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늘 깨어있음으로 살아가는 존재, 청명한 영으로 살아가는 존재에게는 의심이라는 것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늘 햇살 가득한 밝은 그 나라에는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근심과 의심이라는 이 두 가지 장애물이 사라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나라의 행복입니다. 꿈에서 깨어난 행복입니다. 삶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차린 참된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누가 공동체가 전한 말씀처럼 깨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깨어 있다가 주인을 맞이한 종들처럼 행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밤에 오실지 새벽녘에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날과 시는 우리가 정한 시계가 아닙니다. 때가 되면 비가 내리고 때가 되면 열매를 맺듯이 주님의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때 가서 깨어있겠다, 오 분만 더 십 분만 더 꿈속에서 즐기다가 참된 행복을 찾겠다 해도 헛된 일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꿈에서 깨고 싶습니다. 참된 행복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분의 내면의 물음과 도전과 고백이 생기셨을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깨어있으라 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여정이에요. 지금 다르고 또 내일 다릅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추구하면서 걷다 보면 신앙의 길을 걷는 여정 가운데 마치 우리가 잘 아는 천로역정 이야기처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깨어있는 신앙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여러분이 기대하는 선명한 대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깨어있고 싶다면 먼저 생각의 문을 열어서 세상을 보는 것부터 출발하라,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열린 사고예요. 동의하신다면 우리 교회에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은 미국 내에서 가장 열려있는 교단이고 No matter who you are, 당신이 누구이든지 간에 어떤 삶의 여정을 걷고 있든지 간에 두 팔 벌려서 환대하는 그러한 공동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의 이웃인지, 무엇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가장 좋은 것인지 질문하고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어서는 사람이 바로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정해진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질문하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다스림, 아무도 그 때와 정확한 모습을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상을 향해 발을 내딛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행복합니다. 우리 함께 깨어서 기다립시다. 그리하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